안녕하세요. 경남 양산시 덕명로 15 두산위브 아파트 모델하우스 앞에 위치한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1월 13일 기준 양산두산위브 2차 34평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양산두산위브 2차 34평, 침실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매 3억 2,800만원에서 3억 5,300만원, 전세 2억 2천만원에서 2억 4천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양산두산위브 2차 단지 정보입니다. 1단지 2단지 종합 1122세대로 모두 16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준공은 2021년 3월에 완료 예정이고 총 주차 대수는 1단지 752대, 세대당 1.1대, 2단지 494대, 세대당 1.11대입니다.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 웅상대로 이용시 시내외 이동이 편리하고 7번 국도가 인접하여 부산과 울산까지 이동이 용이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으며 이마트 트레이더스, 메가마트, 롯데마트 등 대형 쇼핑몰과 덕계성심병원, 웅상중앙병원, 덕계주민센터, 우체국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며 초중고 및 학원시설이 다수 포진하고 있어 우수한 학군과 천성산, 불광산, 백운산으로 둘러싸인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덕계 2초등학교와 웅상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덕계 2초등학교가 250m, 웅상중학교가 1.6km 거리로 등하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산두산위브 대표 부동산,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5-387-7111번으로 연락주세요.